妖怪ウォッチぷにぷに。
자, 안녕하세요, 데브리티비입니다. 그럼 오늘도 요괴워치 뿌니뿌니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. 이전 영상에서 폭주 카이라랑 대결을 펼쳤었죠. 폭주 카이라의 힘이 대단히 세서 겨우겨우 <laughs> 진짜 겨우겨우 이겼는데요. 그래서 그 폭주 카이라의 힘을 약화시키기 위해서는 자, 봉인이라는 것을 할 수가 있었죠. 이 봉인 같은 경우는 구슬치기에서 등장하는 초각성 올빼미를 쓰러뜨리게 되면은 힘들을 봉인할 수가 있는데요. 지금 제가 여섯 번째 봉인까지 해놓은 상태입니다. 그 말은 초각성 올빼미를 여섯 번까지 쓰러뜨렸다는 얘기겠죠. 그런데 이 그 폭주 카이라에 대해서 특수 능력을 가지고 있는 요괴가 바로 에스에스에스 랭크의 초각성 올빼미이기 때문에 제가 폭주 카이라를 또 친구로 만들기 전에 그 전에 일단 이번 영상에서는 에스에스에스 랭크의 초각성 올빼미를 친구로 만드는 것 먼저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지금 초각성 올빼미를 친구로 만들기 위한 준비를 해놨는데요. 일단은 일반 올빼미를 사십 번 쓰러뜨리게 되면은 이 구슬치기 배틀에서 초각성 올빼미에 대해서 특수 능력을 가지고 있는 에스에스 랭크의 사야라는 요괴를 이천팔백 와이 포인트 주고 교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교환할 준비도 해놨고요. 그 다음에 초각성 올빼미도 지금 레벨 육짜리까지 쓰러뜨렸기 때문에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레벨 칠짜리 초각성 올빼미입니다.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거, 이번 그 구슬치기 이벤트에서 제가 매번 얘기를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G 게이지를 소모해서 구슬치기를 플레이할 수 있기 때문에 G 드링크라는 게 많이 필요하죠. 그래서 G 드링크 같은 경우는 풀 파워로 공격을 하면은 그 G 게이지가 한꺼번에 오십씩 소비가 되기 때문에 이 G 드링크 개수만큼 공격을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예를 들면은 지금 열한 개를 가지고 있죠. 열한 개를 가지고 있으면은 그 풀 파워로 열한 번 공격을 할 수 있다는 얘기겠죠. 아마도 이번 구슬치기 이벤트가 지난번에는 레벨 구짜리까지 쓰러뜨려야 되는데 이번에는 레벨 칠짜리까지 쓰러뜨리면 되기 때문에 체력이 한 삼십 몇만에서 한 사십만 정도 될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열 개 있으면은 충분히 이길 수 있을 겁니다. 자, 그래서 일단 G 드링크까지 준비가 됐는데 G 드링크 같은 경우는 그 친구를 도와서 얻을 수 있는 포인트를 통해서 한 개를 얻을 수가 있고, 그 다음에 여기에서 승리를 한번 하게 되면은 또 한 개 얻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그 일반 올빼미 구슬치기 배틀을 해서 승리 횟수를 쌓우기, 쌓, 그 쌓게 되면은 여기에서도 그 포인트 교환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게 몇 개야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어, 여기서 무려 일곱 개는 얻을 수가 있죠. 이렇게만 해도 벌써 아홉 개잖아요. 그리고 그 친구랑 서로 도우면서 플레이를 하거나 아니면 자기의 그 구슬치기 상대를 쓰러뜨리다 보면은 보상으로 가끔가다 G 드링크를 받는 경우가 있어서 그런 것까지 더하면은 열 개 정도는 모을 수 있을 거예요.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번 이벤트에서는 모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열 개 정도 모아놓고 레벨 칠짜리의 초각성 올빼미와 상대할 준비를 해 놓으시면 됩니다. 자, 제가 구슬치기 배틀하는 파티를 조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은 일반 올빼미에 대해서는 특수 능력을 가지고 있는 요괴가 이 초각성 라이짱, 그 다음에 귀웅, 그 나무조각 곰탱이, 도깨비 곰탱이, 이 두 마리의 요괴가 특수 능력을 가지고 있고요. 나머지 요괴는 아무 요괴나 넣어도 되는데 일단은 그 종족, 종족 효과를 발휘할 수 있도록 같은 종족의 요괴로 제가 파티를 짰고요. 네, 레벨이 높은 요괴, 랭크가 높은 요괴, 스킬의 레벨이 높은 요괴, 뭐 필살기 레벨이 높은 요괴, 이런 것들이 전부 다 좋기 때문에 일단은 다 높은 걸로 해주세요. 그 다음에 그 요괴워치를 또 어떤 거에 끼냐에 따라서 그 공격력이라든가 이런 게 또 바뀌기 때문에 요괴워치까지 맞춰주시면은 그 이제 준비가 다 됩니다. 자, 그래서 저는 그 일반 올빼미를 싸울 때는 이렇게 특수 능력을 가지고 있는 요괴 두 마리랑 나머지는 용맹족의 파티로 했고요. 자, 그 다음에 초각성 올빼미를 상대하는 파티 가-, 같은 경우는 특수 능력을 가지고 있는 초각성 그 후우군, 그 다음에 도깨비 각성 주탄동자, 그 다음에 지난번에 얻었던 만성사자탈 동백꽃, 아, 뿌니 동백꽃 공주, 그 다음에 정광무사냥, 이렇게 다섯 마리의 요괴 용맹족 파티로 만들어 놨습니다. 그런데 아까 전에 사십 번 쓰러뜨리면 얻을 수 있는 그 사야라는 요괴가 있었죠. 그 요괴가 특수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그 요괴를 또 얻은 다음에 파티를 조금 바꾸도록 할게요. 자, 일단은 교환을 통해서 얻어보자고. 오케이. 아, 이천팔백 와이 포인트나 써야 돼. 어쩔 수 없지 뭐. 엣, 친구가 되고 싶은 거라고? 어쩔 수가 없네. <laughs> 오케이. 자, 이 녀석은 그 요괴워치 포에 새롭게 등장한 요괴입니다. 자, 그러면은 제가 일단은 레벨하고 필살기 레벨을 올려야지 그 데미지가 더 잘 나오기 때문에 그거부터 올리고 다시 파티를 짜고 오도록 하죠. 자, 그럼 이제 레벨 칠짜리 그 초각성 올빼미가 나올 때까지 플레이를 해야 되는데요. 지금 올빼미를 제가 직접 쓰러뜨리지 않고 그 친구 등록된 사람들이 쓰러뜨려도 상관이 없는데 모처럼이고, 그 다음에 지금 G 게이지가 어정쩡하게 남아서 어차피 이따가 풀 파워로 공격을 하기 위해서는 그 어차피 G 드링크를 써야 되거든요. 그래서 어정쩡하게 남았으니까 제가 직접 좀 공격 좀 해보도록 하죠. 자, 레벨이 지금 사십일짜리인데 이거를 쓰러뜨린다고 그 초각성 올빼미가 반드시 나오는 건 아니고요. 또 잡다가 운이 좋아야 나오기 때문에 여러 번 쓰러뜨려야 될 수도 있어요. 자, 일단은 제가 이거는 초, 그 초각성이 아니고 풀 파워로 하지 않고 일반 배틀로 해보도록 할게요. 특수 능력을 가지고 있어서 이런 파티로 해도 데미지가 생각보다 잘 나와요. 자, 일단 이거는 가운데로 하면 될 것 같네요.
ライちゃん、
오케이. 아, 한 개 못 먹었네. 그리고 미션이 안 떴네. 자, 지금 보면은 뭐 데미지 그렇게 나쁘지는 않죠? 그 뭐라고 할까? 어, 풀 파워를 하지 않아도. 자, 지금 미션이 떴는데 얘는 어차피 특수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냥 적당히 적당히 맞추면 돼요. 이렇게. 그쵸? <laughs> 잘 해도 데미지가 그렇게 잘 나오지가 않죠? 자, 그 다음에 이 녀석은 특수 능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얘는 조금 잘 해줘야 됩니다. 그러니까 특수 능력을 가지고 있는 요괴들을 잘 해야 돼요. 아, 잠깐 좀 빗나갔다. 아, 이런. 또 뭐 데미지 한번 하는데 뭐 육천, 칠천 정도 들어가기 때문에 그 아마도 제가 가지고 있는, 아, 그 지금 남은 G 게이지를 통해서도 잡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해요. 물론 이제 다른 아이디 가지고 풀 파워로 딱 때려주면은 <laughs> 데미지가 한 번에 딱 들어가겠지만 일단은 이렇게 하자고. 이렇게. 자, 지금 보면은 한번 그 공격하는데 칠천 정도 데미지가 들어가죠. 그러니까 풀 파워로 하면은 이거의 다섯 배 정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. 아니면 다섯 배보다 조금 더 많이. 그러니까 풀 파워 쓰면은 한 번에 잡을 수가 있어요. 자, 지금 아직 시간 많이 남았으니까 또 플레이 해보자. <laughs> 오케이. 어차피 이거는 이제 이번 영상에서 플레이하고 나면은 구슬치기 이벤트는 더 이상 하지 않을 거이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 조금 플레이를 해보자고요. 자, 이것도 가운데로 해야 되네.
ライちゃん出る。
오케이. 그렇지. 자, 미션 성공하면은 데미지가 확 올라가죠. 그러니까 미션이 뜨는 게 중요해. 자, 이런 그 특수 능력이 없는 요괴는 그냥 적당히 적당히 때리면 돼요. 그렇다고 너무 대충 하면은 그 데미지가 좀 아까우니까 <laughs> 조금은 잘 해줘야지. 자, 또 가운데네. 미션이 없네 이거는. 어, 그래도 이번 판의 데미지 꽤 좋죠. 한 팔천, 구천 정도까지 데미지를 주는 것 같네요. 오케이. 자, 이거 뭐 그 이제 이십 게이지, 그러니까 두 번 정도 더 플레이하면은 저 혼자 잡을 수 있겠네요. 오케이. 그러니까 사실은 어차피 사십, 그 게이지를 사십이나 소비할 거면은 그냥 G 드링크 하나 소비해서 그 오십만큼 해서 풀 파워로 공격하는 게 사실은 잡는 속도도 빠르고 더 괜찮아요. <laughs> 근데 이렇게 잡으면은 귀찮기는 하지만 그 G 드링크를 또 아낄 수가 있으니까 <laughs> 구두쇠야, 구두쇠. 이렇게 하는 거지. 아, 잠깐 이거 좀 좋지가 않은데? 자, 요거는 오케이. 그렇지, 그렇지. 아, 근데 미션이 없었네. 잘 때렸는데. 자, 이거는 이제 특수 능력이 없으니까 적당히. 그 이제 구슬치기 이벤트가 두 종류가 있어요. 그 손가락으로 밀어서 뿌니를 날리는 거, 그 다음에 지금처럼 뒤로 당긴 다음에 놓았을 때 나가는 거. 지금 이 그 구슬치기가 저는 훨씬 더 잘 돼요. <laughs> 손으로 밀어서 하는 거는 조금 빗나가는 경우가 많은데 이거는 그 지금 보시다시피 잘 되죠? 그러니까 저는 이 이벤트가 차라리 더 나아요. 물론 구슬치기 이벤트 자체가 싫지만. 자, 이거는 뭐 대충 하자. 오케이. 오케이, 다 했네. 그렇지. 오, 미션 떴네요. 자, 여기에서 데미지를 한 칠백, 팔백 정도만 주면은 그 다음 판에 딱 잡을 수 있을 것 같아. 아, 칠백.
終了。
뿐이 위치가 조금 안 좋았죠?
お疲れ様ずら。
한 번 더 하면은 잡을 수 있을까? 자, 일단 한 번 더 해보자고요. 아, 안 될 것 같네. 지금 데미지가 칠천백 들어갔으니까 미션이 안 뜨면은 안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해보고 안 되면은 제가 다른 아이디로 남은 거 때려서 잡도록 할게요. <laughs> 오케이. 아, 또 미션 안 떴네요. 이거 아무래도 안 되겠다.
ライちゃん出る。
아, 이런. 그쵸. 안 돼, 안 되죠. 부족하네. 미션이 잘 떠줘야 돼. 미션이. 미션 뜨면은 그 점수 받는 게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더 받을 수 있는 것 같으니까 그게 생각보다 커요. 그 미션으로 받을 수 있는 보너스 점수가. 자, 이것도 미션 또 없네요. 이러면 안 돼. 어, 잘 했는데 미션이 없어서 그 데미지가 부족해. 조금 남죠? <laughs> 아, 미션이 한 번만 떴어도, 아니면 두 번 떴으면은 딱 잡을 수 있었을 텐데 조금 부족하네. 조금 부족해. 이런. 오케이. 자, 그러면은 남은 체력은 제가 다른 아이디로 잡은 다음에 그 레벨 칠짜리 올빼미가 나올 때까지 일단 제가 먼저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케이. 자, 지금 보니까 그 다른 아이디로 잡아주니까 바로 운이 좋게도 바로 초각성 올빼미가 떴네요. 자, 지금 체력이 삼십이만 구천구백삼십삼만 정도라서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이거는 충분히 그 특수 능력을 가진 요괴들을 쓰면은 이길 수 있을 것, 있을 것 같네요. 나, 나, 나도 말이야. 아직, 아직 강해질 수 있습니다. 어이 어이, 어떻게 된 파워냐고. 이것이 올빼미의 전력인가? 도깨비 각성 주탄동자, 사야, 초각성 후군, 그리고 특수 능력을 지닌 요괴와 전력 배틀을 사용해서 싸움을 유리하게 만들어가자. 여기가 진심으로 싸울 곳이다. 자, 그러면은 지금 이제 준비는 다 됐으니까 제가 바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파티는 두 번째 걸로 하면 안 돼요. 절대 실수하면 안 되고요. 꼭 특수 능력을 가지고 있는 이 초각성 후우군, 그 다음에 주탄동자, 그리고 사야, 이렇게 세 마리의 요괴가 있는 파티로 플레이를 해야겠죠. 자, 그 다음에 제가 풀 파워로 공격을 하도록 할게요. 오케이. G드링크가 열 개, 열 개 넘게 있으니까 한 번 공격할 때 데미지를 삼만 삼천 이상 주면은 잡을 수 있거든요. 근데 지금 특수 능력 가진 요괴가 무려 세 마리나 있어서 이거는 충분히 될 것 같아요. 자, 이거 좀, 아, 이거 미션 없으니까 오케이, 다는 못 터뜨릴 것 같아요, 어차피. 자, 지금 보면은 데미지 많이 들어가죠? 어, <laughs> 충분히 잡아. 레벨 칠짜리는 충분히 잡아. 자, 이거는 특수 능력이 없으니까 적당히 하도록 하자. 오케이, 오케이. 아, 조금 모자르네. 자, 그 다음에는 특수 능력을 가지고 있는 요괴인데, 어, 미션이 떴어. 그리고 가운데로 하면 돼. 오케이. 좋아! 여기에서 데미지를 많이 노리자. 아, 빗나갔어, 이게. 어, 그래도 데미지 많이 줬죠? 야, 이거 쉽다. <laughs> 특수 능력 가진 요괴들이 있으니까. 자, 사야가 데미지 어느 정도 나오는지, 아, 그렇게 높지는 않네요. 얘는 특수 능력 효과가 그 가장 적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세지는 않네요. 그래도 특수 능력이니까 좋기는 좋지 뭐. 오케이. 자, 미션 또 떴고요. 이번 판은 미션이 상당히 잘 떠줬네요. 그쵸? 미션이 진짜 잘 떠줘서 그 지금 한 판 하는데 데미지를 거의 팔만 구만 정도나 줄 수가 있었네요. 야, 그러면은 그 G드링크 네 개, 다섯 개 정도만 있으면은 충분히 잡고도 남겠다. 그쵸? <laughs> 오케이. 자, 그럼 마저 잡자고요. 뭐 이번 구슬치기 이벤트는 그래서 그렇게 어렵지는 않고요. 이제 관건인 거는 이거를 얻고 난 다음에, 그러니까 초각성 올빼미를 얻고 나서 폭주 카이라를 얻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. 그 녀석이 Z, 제트제트, 더블 Z 랭크니까. 자, 잠깐 이거 또 이렇게 나왔어. 아, 이거 하기 어려운데 이거는. 이거 그냥 왼쪽에 먹는 거는 포기하자. 오케이. 그래도 뭐 이만 이상 나와주니까 괜찮네. 잠깐 이거 뿌니, 아, 그 구슬 배치가 왜 자꾸 똑같아. 오케이. 미션이 안 뜨면은 이 정도밖에 안 나와요, 원래. <laughs> 데미지가. 자, 이거는 특수 능력이 있는데 미션이 안 떴네요.
자, 그래도 데미지는 어, 지금 보시는 것처럼 잘 나와요. 특수 능력이 상당히 세기 때문에. 자, 이거는 뭐 미션도 없고 적당히 치자. 오케이. 그러니까 이번 구슬치기 이벤트는 그 친구 거 도와주면서 하면은 당연히 좋지만 일단 레벨 칠짜리까지만 잡으면 되기 때문에 그 G 드링크가 교환을 통해서 어느 정도 얻을 수가 있죠. 그러니까 뭐 그냥 지난, 지난번처럼 너무 빡빡하게 할 필요 없이 좀 느긋하게 하셔도 충분히 다 잡을 수가 있을 겁니다. 오케이. 저도 이제 이거 얻고 나서 그 다른 아이디 하나 더 있거든요. 그것도 제가 이제 그 이벤트 요괴들 얻고 나서 제가 한 다음 주 정도부터 여러분들 그 도와드리도록 할게요. 오케이. 지금 당장 막 도와달라고 하셔도 저도 아직 요괴들을 얻지를 않았기 때문에 제가 다음 주부터 도와드릴 테니까 그때부터 다시 그 도와달라 이렇게 말씀을 해주세요. 아니면은 제가 그 유튜브에 커뮤니티 탭이라는 게 있거든요. 커뮤니티 탭 하면은 제가 글을 쓰고 여러분들이 답글을 달 수가 있는데 그 글을 하나 올려 놓을 테니까 거기에다가 그 여러분들이 그 자신의 친구 코드를 적어 주시면은 제가 거기 있는 것들을 보고 등록하도록 할게요. 왜냐하면 동영상에 적으면은 제가 좀 보기가 불편해서 그 커뮤니티 탭이라는 것을 사용해서 나중에 써 놓도록 할게요. 자, 지금도 이, 그 미션이 안 떴죠. 이렇게 이런 특수 능력이 없는 애들은 뭐 미션 뜨면은 좋지만 그 효과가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. 아, 이것도 미션 안 떴네. 아이고 아이고. <laughs> 조금 빨랐네. 오케이, 육만 떴어. 육만 퍼펙트 떠서. 자, 그 다음에 사야. 어, 다음번에 충분히 잡고도 남겠네요. 그쵸? 충분히 잡네. 오케이. 자, 그 다음에 이거 때리고, 어, 한 번 더 하면은 잡을 수 있겠다. 야, 이거는 그 뒤로 당겨서 하는 거는 화살표 방향이 나오기 때문에 확실히 쉬워. <laughs> 이게 확실히 쉬워. 오케이. 오, 데미지 이번에 십만 넘게 들어갔는데? 이번에 미션도 안 떴는데 잘 됐네요. 자, 그러면은 이게 막타일 것 같아요. 지금 G 드링크, 어, 무려 일곱 개나 남았네요. 오케이. 이거는 제가 나중에 그 Y포인트 모을 때 어차피 필요하거든요. <laughs> 이번 이벤트에서 Y포인트 많이 모을 수는 없지만 남은 드링크를 통해서 Y포인트라도 조금 모아야 될 것 같네요. 자, 이번에 미션 떴죠? 이거 잘해야 돼, 이거. 제발! 으, 그렇지, 그렇지. 다 들어갔어. 오케이, 끝났네. 야, 잡았네요.
お疲れ様だにゃん。
야, 역시 레벨 칠짜리, 레벨 구짜리 잡다가 레벨 칠짜리 잡으니까 <laughs> 너무, 너무 쉬워진 것 같아. 물론 그 레벨 구짜리까지 잡으면은 봉인을 구 번까지 할 수 있기는 하지만 레벨 칠짜리 그 봉인을 일곱 번째까지만 해도 충분히 될 것 같아요. 좋아, 우리들의 승리라고. 이대로 구슬치기 배틀에서 올빼미에게 이겨나간다면은 또다시 초각성 올빼미와 배틀을 할 수 있을지도 모르겠군. 아, 그건 알지. 자, 그러면은 우리 보상으로 초각성 올빼미 교환을 해서 얻어보도록 하죠. 야, 됐어. 지금의 저는 달라졌습니다. 이 힘을 보여주도록 하죠. 지금이라면 어떤 상대도 백발백중으로 정해 보여드리도록 하죠. 오케이. 자, 그러면은 제가 레벨하고 필살기 레벨 올린 다음에 그 구경도 해보고, 그 다음에 폭주 카이라 상대로 한번 특수 능력 효과, 그 다음에 봉인 효과 어느 정도 되는지 또 싸워보도록 하죠. 자, 일단 새롭게 얻었던 그 사야라는 요괴 먼저 구경을 해보도록 하죠. 얘는 요괴워치포에 등장을 한다고 했었죠. 얘도 그 섀도우 사이드 모습으로 변할 수가 있는데 그거는 여기에는 등장하지 않고 제가 요괴워치포 게임에서만 등장을 했던 것 같아요. 자, 필살기 이름은 처단의 필검. 얘는 검을 쓰는 요괴입니다. 처단의 필검. 자, 검을 마구 휘둘러서 대각선으로 요괴 뿌니를 없앤다. 자, 그 다음에 스킬은 자신의 요괴 뿌니를 연결했을 때 확률 삼십 퍼센트로 size up이 된다 라고 하네요. 야, 얘는 에스에스 랭크 치고는 스킬이 좋은데? <laughs> 필살기는 좋지 않지만 뭐 아마도 에스에스 랭크 요괴라서 안 쓸 것 같아요. 자, 소개는 검의 길을 계속 걸으며 마침내 면허 개전의 실력이 된 요괴. 면허 개전이라는 것은 뭐 실력이 엄청나게 좋아졌다 이런 뜻이에요. 지기 싫어하고 오기가 있는 성격이지만 진정한 힘을 몸에 지니고 있기 때문에 간단히 검을 놓거나 하지는 않는다 라고 하네요. 뭐 검술의 요괴예요. 검술의 요괴. 자, 그 다음에 어, 이번에 얻은 에스에스에스 랭크의 초각성 올빼미 구경해 보도록 하죠. 올빼미 원래 그 요괴워치 포에서도 보신 분들 있겠지만 엄청나게 약하죠. 엄청나게 약하고 그 주탄 동자가 엄청나게 부려먹던 그런 녀석이었는데 초각성 하면은 뭐 바뀌려나? 아, 근데 요괴워치 포 게임에서도 무슨 괴물로 변하잖아. 그쵸? <laughs> 자, 필살기 이름은 요독의 화살, 독화살이에요. 독화살. 요독의 화살. 독화살로 그 가로 일직선으로 요괴 뿌니를 없앤다. 아, 얘도 스킬 자체는 뭐 좋, 아, 필살기 자체는 좋지가 않네. 아, 진짜 독화살사.
각오는 되었습니까? <laughs> 자, 그 다음에 스킬. 체력이 영이 되었을 때 한번 부활을 시켜주고 필살기 게이지를 채운다. 어? 체력이 영이 되었을 때 부활을 시켜주는 요괴네. 어, 그럼 얘 파티에 넣어도 괜찮겠네. 자, 소개. 요괴를 광폭화시키는 요독을, 그쵸? 요괴를 광폭화시킬 수 있었죠? 요괴를 광폭화시키는 요독을 자신의 신체에 집어넣는 것으로 강제로 각성한 올빼미. 바람총의 실력도 올라가고 얻은 물건은 놓치지, 놓치는 일은 없을 것이다. 없다가 아니고 없을 것이다 라고 하네요. 얘는 그 요괴워치 포에서도 그랬듯이 그 바람총, 입으로 불어서 쏘는 화살 있잖아요. 그것을 쏘면은 자꾸 이상한 녀석들한테 쏴서 이상한 녀석들이 광폭화 됐었죠. <laughs> 그 실력도 아마 올라갔을 거라고 합니다. 자, 그래서 이 초각성 올빼미가 또 그 폭주 카이라에 대해서 특수 능력, 공격력을 올려주고 받는 데미지를 줄여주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으니까 얘를 파티에 넣고 제가 폭주 카이라 한번 싸워보도록 하죠. 자, 그리고 지금 일곱 번째까지 쓰러뜨려서 그 파워 봉인도 꽤 됐을 텐데요. 어떤 것들이 봉인됐는지 먼저 보도록 할게요. 자, 지금 지난번에 두 번째 것까지 봉인, 아니다. 어, 두 번째 것까지 봉인을 하고 싸웠었죠. 세 번째는 체력 회복량을 줄인다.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반격대 필살기 게이지 흡수를 줄인다. 이것까지는 뭐 그렇게 큰 효과는 없는 것 같고, 어, 다섯 번째가 폭주 카이라의 공격력을 줄인다. 이거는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. 자, 여섯 번째는 폭주 카이라의 체력을 줄인다. 오, 체력도 줄여주면은 한 방도 나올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 폭주 카이라의 공격력을 줄인다. 아, 이거 맞아도 안 아플 것 같은데? 자, 여덟 번째는 반격 데미지를 줄인다. 그 다음에 아홉 번째는 체력을 줄인다 인데요. 일단은 싸워보죠. 충분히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오케이. 친구 만드는 거는 또 아마도 그 제트제트 랭크라서 잘 안 될 것 같은데 그거는 나중에 하고요. 아마도 한 번에 잡을 수 있을 것 같아. 자, 그러니까 음식을 바로 주자고. 오케이. 아, 잠깐 지금 파티 근데 내가 뭐 대충 하자. 어, 괜찮을 것 같다, 이 파티도. 아, 잠깐 이거 피버 타임 들어가기 위해서는 이렇게 하면 안 됐었지? 일단 대충 해볼까? 받는 데미지 뭐, 자, 한번 보죠. 이백구십구. 아, 이게 뭐야. 간지러워, 간지러워. 아, 맞아. 여기 그리고 공격력 증가도 쓸 수 있었지. 그럼 파티를 잘못 짰네. 공격력 증가 요괴를 넣어야 되는데, 그쵸? 파티를 잘못 짰네. 자, 일단은, 아, 근데 반격 데미지 자체는 똑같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필살기를 여러 번 쓸 수는 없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 반격 데미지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오죠? 음. 자, 이거 파티 다시 짜야겠다. 공격력 증가 쓰면은 충분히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체력은? 아, 그렇게 많이 안 줄었네. 원래 백구십 몇만이었는데 지금 이십만 정도 줄어서 백칠십육만이 되었네요. 아, 그렇게 많이 줄지는 않았네.
에이, 뭔가 속은 느낌이야. 자, 그러면 제가 공격력 증가 다시 넣어서 그 파트를 짜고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. 아, 그러고 보니 이전판 그 요괴 워치도 제대로 안 끼고 했네. <laughs> 그것도 안 끼고 했었네. 자, 이거는 이제 받는 데미지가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 조금 천천히 하더라도 뿌니들을 다 정리해 놓고 그 다음에 피버 타임에 들어가도록 하죠. 자, 이거는 뭐 충분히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오케이. 자, 올빼미의 필살기를 또 써야 될 수도 있으니까 이것도 혹시 모르니까 채워놓고, 오케이. 자, 뿌니들을 확실하게 정리하자고. 아, 너무 너무 천천히 하나 내가? 너무 여유있게 하나? 오케이. 자, 일단은 됐고요. 자, 이제 뿌니들 정리하죠. <laughs> 너무 천천히 하는 것 같아. 자, 이 정도면은 됐겠지? 오케이. 자, 이거 한번 터뜨려주고, 오케이. 자, 공격력 증가 써주고, 아, 지금 필살기 G까지 안 찼네. 자, 그래도 쓰자. 오케이. 자, 한 번 더 공격해주고, 어차피 부활 되잖아? 그렇지. 잠깐, 근데 음식 안 줬다. <laughs> 아, 지금 충분히 잡을 수 있네요. 오, 아, 깜짝 놀랐어. 친구 되는 줄 알았네. 좀 지금 보니까 뭐 잡는 거는 이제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것 같으니까 제 친구 만드는 거는 또 시간이 걸릴 수도 있으니까 다음 영상에서 친구 만드는 거는 해보도록 하죠. 올빼미 이제 너 안 나와도 돼. 오케이.